아리미 놀이터. 어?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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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방금 까마귀 소리 못 들었어? 어? 하늘에서 눈이 내려와. 눈이 아니고 모래잖아. 이건 뭐지? 어, 갑자기 잠이 와. 허리야. 으, 뭐야 다들. 잠이 들면, 잠이 들면 안 돼. 꺼! 꺼! 꺼!
크헤하하하. 모두 잠이 들었군. 너희들은 영원히 잠을 자게 될 것이야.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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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비야, 신비야, 다들 뭐하고 있노? 뭐고? 다들 왜 땅바닥에서 잠을 자고 있노? 킁킁, 킁킁킁. 이 냄새는 샌드맨 냄새가 나는데? 샌드맨이 모래를 뿌리고 도망갔는갑다. 빨리 샌드맨 잡아와가지고 다들 잠에서 깨어나게 해야겠다. 어디 갔노 샌드맨? 걸리면 가만 안 둔다.
벌써 들킨 것인가? 어디로 도망가지? 그래, 저 게임 속으로 도망가야겠다.
까까! 샌드맨 진짜 치사하다. 게임 속으로 도망가고 내가 이럴 줄 알고 도깨비엿하고 빅엿을 억수로 많이 모아놨지. 이 정도면은 샌드맨을 금방 잡겠지. 그라모 빅엿으로 빨리 잡아보자. 얍! 먹고 두억신이 오라버니가 나왔네. 안 되는데, 샌드맨 잡아야 되는데. 오라버니 샌드맨 못 봤어요.
어떤 그
먹고 마구 할망.
어떤 그
먹고 어? 의문의 아니다. 비운의 가수 아이가? 비운의 가수. 고스트 시그널 귀신 맞지? 샌드맨 금방 잡힐 줄 알았는데 와 이리 안 뜨지? 빨리 잡아야 되는데. 뭐고 또 마구 할망이 왔노? 샌드맨 빨리 나온나? 뭐고 도안이 나왔다. 지도안 대박.
써.
어? 양갱이다. 혹시 이번에 업데이트된 양괭이 X? 뭐가 나올까? 기다려보자. 하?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오, 양괭이 X가 나왔다. 근데 나는 지금 양괭이 X 말고 샌드맨을 잡아야 되는데 샌드맨이 우리 친구들 잠들게 했단 말이야. 근데 양괭이 X 좀 무섭다. 다시 하기.
어떤
오라버니, 샌드맨 못 봤어요. 빨리 샌드맨 잡아야 되는데 좀 도와주세요.
어떤
아, 오라버니, 오라버니 말고 샌드맨을 데리고 오라고요. 샌드맨.
어떤
시간이
어? 백의귀다, 백의귀. 같이 이번에 업데이트된 백의귀. 아, 근데 샌드맨 와 이리 안 나타나지?
용서할 수 없어.
야가 과연 그냥 백의귀일까? 백의귀 X일까? 야? 오, 백의귀 X다! 이제 샌드맨만 잡으면 되는데 어디 갔지? 헉, 대박! 요르문간드 전용 아이템 A급도 줬다.
어떤
나랑 같이 갈래?
같이 안 갈래? 근데 인큐버스랑 샌드맨이랑 좀 느낌이 비슷하다. 둘 다 잠이 들게 하잖아.
위대한 귀신
깊은 잠에 빠져들지어다.
대박! 샌드맨이 떴다, 샌드맨! 야, 샌드맨! 니 내 친구들 잠에 빠지게 만들고 일로 도망왔지? 내가 잡아줄게. 니 딱 잡혔다. 우리 친구들 빨리 원래대로 되돌려놔라.
불가능은 없어.
우와, 샌드맨 잡았다, 드디어. 이놈아가 게임 속으로 도망가가지고 니 잡으려고 내가 빅엿을 얼마나 많이 썼는지 아나? 그래도 잡았다. Oh yeah, oh yeah. 여기 있다.
난 모래바람의 사신 샌드맨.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모래 까마귀들을 조종할 수 있지.
필살기는요?
늦게까지 안 자는 너, 모래시계 안에 가둬버릴 수 있어.
와, 샌드맨 날개 막 펄럭펄럭거리고 실제로 만화에서 보면은 억수로 무서울 것 같다. 그리고 모래로 만든 까마귀 떼를 몰고 다닌다고? 대박! 신비아파트 시즌 쓰리 일 화 예언귀? 예언귀면 예언하는 귀신인가? 저 목걸이가 예언하는 모래시계인가? 뭐지? 아무튼 야, 샌드맨! 좋은 말로 할 때 우리 친구들 빨리 잠에서 깨어나게 해라. 콩마! 어, 머리야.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이야? 갑자기 우리가 왜 잠이 들었지? 하리야, 괜찮아? 응, 강림아. 갑자기 너무 잠이 와서 그냥 잠이 들어버렸네. 금비야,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이야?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
샌드맨이 잠이 들게 하는 모래를 뿌려가지고 언니 오빠야 신비가 잠이 듭니다. 근데 이마가 게임 속으로 치는데.
내가 딱 잡아가지고 저주가 풀린 기다. 개안나 다들.
그랬구나. 샌드맨 진짜 무섭다. 갑자기 이상한 가루가 뿌려지더니 그냥 잠이 든 거 있지? 샌드맨 조심해야겠는데. 근데 걔 왜 그랬대?
그거는 나도 잘 모르겠다. 샌드맨, 니 왜 그랬는데?
까! 아니, 나는 아무도 나랑 안 놀아주고 심심해서 그냥 장난친 거야. 너희랑 친구하고 싶어서.
뭐? 친구하고 싶으면은 장난을 치면 안 되지. 다음부터는 이런 장난치지 마라. 알았지?
알았어, 미안해. 그럼 이제 우리 친구 하는 거야? 당연하지. 근데 네 능력 진짜 신기하다. 그 모래 뭐로 만든 거냐? 이 모래 신기하지? 이게 어떻게 만든 거냐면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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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쩌고.
이렇게 해서 샌드맨 잡고 다들 원래대로 돌아왔다. 시즌 쓰리에 일 화에 나온다는 샌드맨은 어떤 사연을 가진 귀신일까? 무슨 예언을 하는 귀신인가, 샌드맨이? 빨리 보고 싶다. 친구들은 업데이트된 귀신 샌드맨, 양괭이 X, 백의귀 X 다 잡았나요? 이번에 업데이트된 귀신들은 A급이라서 그런지 생각보다 빨리 뜬 것 같다. 그라모 여기서 이만 인사할게. 안녕. 사랑한대.